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육 년 어, 한국의 민트부터 시작해서 예, 한국의 민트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천육 년 한국의 민트는 이렇게 이제 거북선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되게 반짝반짝한 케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뒷면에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열어보면 이렇게 케이스가 들어 있고요. 예, 이 속을 보시면 음, 이렇게 이제 되게 이쁘게 컬러풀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동전 상태는 음, 보시면 아시다시피 되게 반짝반짝하고요. 예. 어, 아주 A급입니다. 예, 이천육 년도 오백 원이고 뒷면을 보시면 다시 이렇게 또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음, 흑점도, 아, 흑점이 여기 있나요? 잠깐만요. 이천육 년도가 음, 이걸 뭐라고 봐야 되지? 음, 흑점은 아니고, 예, 뭔가가 조금 비치는 것 같은데 흑점은 아니고 어쨌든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천육 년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거북선 모양이 아주 이쁩니다. 거북선은 오 원짜리에 있는 그 디자인 도안이죠. 예. 음, 아까 저기 이천십이 년도 거를 한번 그 보다가, 어, 이천십이 년도 민트에 제가 이제 이천십이 년도에 그 아마 구매를 하고 잔돈을 이제 백 원짜리를 받았었거든요. 예, 근데 그 받았던 그 백 원짜리를 그대로 넣어둔 게, 음, 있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까딱했으면 그거 있는지 모르고 이제 갈 뻔했는데, 이제 그 저기 이천십이 년 백 원짜리 다섯 개를 찾았습니다. 예. 가끔 이제 이게 민트를 사게 되면서 잔돈을 받으면 그, 그때 이제 그 조폐공사 직원들이 깨끗하게 이제 이렇게 저기 사용하고 장갑을 끼고 이렇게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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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면 그 동전을 그대로 이제 넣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발견한 게 이천십이 년 그 동전을 이제 그 민트를 한번 열어보면서 음, 요렇게 이제 다섯 개 넣어놨던 거를 찾았습니다. 예. 뭐 그렇게 뭐 비싼 건 아니지만 약간 득템하는 느낌이랄까? 예. 그리고 이천칠 년도도 뭐 사실 이렇게 보시면 한국의 주화라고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이제 음, 뭐 염소들이 있고 뭐 여러 동물들이 있습니다. 예, 그 뒷면을 보면 이렇게 또 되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쪽을 한번 비닐을 열어보면, 음, 음, 동전을 열어 꺼낼 수가 있습니다. 음, 민트를 한번 꺼내 볼게요. 이렇게 꺼내게 되면 이렇게 열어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한국의 주화를 보시면 이렇게 다 깔끔하죠. 예, 이천칠 년도 예. 오백 원, 백 원, 오 원, 십 원, 일 원, 오십 원도 있으시, 있고요. 음, 뒷면을 보면 아주 그냥 반짝반짝합니다. 예, 빛이 반짝반짝하고, 예, 뭐 흑점도 없고 깨끗합니다. 예. 음, 화폐 발행. 한국은행은 우리나라의 화폐를 발행합니다. 우리나라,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는 화폐 곧 지폐와 동전은 모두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것입니다. 한국은행에서는 현재 지폐 세 종류 천 원, 오천 원, 만 원과 동전 여섯 종류 일 원, 오 원, 십 원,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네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음, 이때는 이거는 제가 아마 예전에 그 별도로 구매한 것 같고요. 동전을 <laughs> 넣어놓지 않았네요. 예. 이천칠 년도에 산 것 같진 않, 아, 제가 직접 산 것 같진 않고요. 저도 이제 수집하느라고 이거를 구매한 것 같습니다. 예. 또 다시 또 넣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칠 년도 거 약간 형이상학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졌고요. 음, 최근에 이제 우리 연결권의 이런 디자인들이 이렇게 비슷하게 되어 있는데, 음, 한국조폐공사 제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천팔 년도 한국의 주화. 이천팔 년도도 음, 최근에 오십 원짜리 롤은 뭐 이만 원에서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는 롤이 있고요. 요거는 케이스를 이렇게 이제 동전만 빼보겠습니다. 음, 또 열어보면 짜잔, 한국은행 천구백오십 년 설립 이래 한국은행은 한국의 중앙은행으로서 통화안정 추구와 국민경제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이바지하여 왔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지폐 도안하고 이렇게 이제 동전들이 들어 있습니다. 예, 보시다시피 깨끗하죠. 예, 깔끔합니다. 예, 이천팔 년도 동전도 깔끔하고, 이렇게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또 이제 반짝반짝합니다. 예. 음, 이천팔 년도 이런 동전들은 상태가 프루, 여기 그 민트에 들어있는 게 아주 깨끗한 상태입니다. 예.
약간 이천팔 년도는 약간의 변색이 오십 원짜리 약간 변색 비슷한 게 여기 약간 있긴 하네요. 예. 음, 물론 세월의 흔적이 있긴 하지만 조금 아쉽네요. 예, 이천팔 년 오십 원짜리 이런 걸 이제 교체를 할 수가 없으니까, 예, 정말 제가 그 검은 상자 속에 넣어서 잘 보관했는데도 흑점이 비슷하게 약간 발생이 했습니다. 네네. 근데 동전은 뭐 아주 퍼펙트하면 좋지만 이렇게 좀 나올 수도 있고요. 이천팔 년도 이제, 아, 이천십일 년도 예, 한국의 주화입니다. 음, 요것도 꽃무늬가 되어 있고요. 예, 이렇게 되어 있고, 음, 꺼내 보겠습니다. 예, Coins of Korea 되어 있고, 음, 똑같이 천구백오십 년 설립되었다 나와 있고요. 음, 요것도 동전이 앞면 이천십일 년 앞면 되어 있고 뒷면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반짝반짝 하고요. 예, 아주 이쁩니다. 예. 음, 요렇게 이제 그 꽃이라 그래야 되나? 나비랑 꽃이 있는 이런 디자인이고, 예, 아주 상태는 좋습니다. 네네. Bank of Korea. 음, 이천십일 년도였습니다. 음, 이런 도, 이런 거는 제가 거의 뭐 일 년에 한 번도 잘 안 꺼내니까 몇 년 만에 꺼낸 것 같고요. 음, 이렇게 또 더워봅니다. 그리고 이제 아, 이천십이 년도 아까 용, 용 모양의 이제 그 동전이고요. 그래서 코인이고 민트인데, 이제 이천십이 년도가 가끔 그 안개 현상이라 그래서 음, 일 원짜리의 동전에서 약간 변색이 온 경우가 있어가지고, 음, 지금 여기 이제 아까 열어봤을 때 여기 <laughs> 그 백 원짜리가 다섯 개 있어가지고, 예, 그거를 아까 회수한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일 원짜리 케이스에 음, 속이 변한 것 같지는 않은데 약간 안개 현상이라 그래서 이제 습기 같은 게 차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예, 십 원짜리랑 나, 다른 것들은 좀 괜찮은데 이천십이 년도 이 그 민트의 특성입니다. 예, 이천구 년도 거랑 십이 년도가 약간 그런 현상이 있는, 음, 그런 밀봉 상태인 것 같고요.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뭐 크게 뭐 이상은 없는데 전체적으로 조금 뿌였는데 크게 이상은 없고, 어쨌든 뭐 그런 현상이 있는 게 일반적이라, 예, 꼭 뭐 동전을 못, 관리 못해서 이렇게 된 건 아니니까, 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용도화는 아, 아주 이뻐가지고 다른 그 동전 민트들에 비해서 가격이 좀 더 높습니다. 예, 이천십이 년도. 그리고 이제 이천십삼 년도, 예, 이천십삼 년도 민, 이것도 한국의 주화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음, 요건 전체 다 꺼내야 되겠네요. 반대로 넣어놔가지고, 음, 이렇게 되어 있고, 훈민정음이 이렇게 한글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 수 있습니다. 이것도 위로 열면, 음, 천구백오십 년에 설립된 한국은행 나와 있고요. 어, 동전 상태는 아주 양호합니다. 예. 깨끗한 이천십삼 년도 민트고요. 음, 뒷면도 아주 깨끗합니다. 예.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예. 항상 디자인하고 이건 다 똑같은데, 음, 요 표지 모양이 좀 특이해가지고, 예, 한글 모양입니다. 예. 음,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그 한국의 주화를 보여드렸고요. 뭐 이천십사 년도는 요즘에 뭐 예전에 십칠만 원까지 갔다가 요즘은 좀 내려오긴 했지만, 어, 이천십사 년도 민트가 이제 가장 비쌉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이 넘어가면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도가 좀 가장 비싸고요. 어, 최근에 이십이 년도 민트는 뭐 육만 원까지도 좀 거래되기도 하고 팔만 원이나 십만 원까지 거래됐었는데, 음, 어쨌든 오늘은 이렇게 이제 민트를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고요. 어, 뭐 아무리 잘 보관한다고 해도 약간의 이제 흑점이나 이런 거는 발생할 수 있으니까 꼭 뭐 완주 완벽한 거를 무조건 해야 한다고 하면 아마 구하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싶고요. 음, 제가 이제 이천삼 년, 사 년도 민트에도 이렇게 동전을 받은 걸 오백 원짜리 넣어놨는데, 어, 그 민트 안에 있는 동전과 이 밖에 있는 동전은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예, 확실히 민트 안에 있는 동전은 퍼펙트 하고요. 예. 예, 오늘은 이제 그 한국의 민트에 대해서 보여드렸고요. 어, 수집의 제일 원칙은 모르면 사지 마라. 그리고 내가 이제 정확히 가격이나 이걸 알 수 없으면 사고 나면 후회할 일이 항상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음, 여러분들도 수집하다가 욕심이 나는 경우가 있지만 정확히 가격이나 시세를 모르면, 어, 그냥 사지 않는 걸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오늘은 이제 한국의 민트에 대해서 보여드렸고, 음, 한국의 민트는 매년 인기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뭐 내년에도 또 이십삼 년도 민트가 나오겠지만, 예, 여러분 꼭 내년에는 민트를 또 구입하셔서 어, 좋은 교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어, 한국의 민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